아,
아,
열 시에
잠깐만.
당근아 낄 줄 아니.
만들었는데?
아니, 열 시에 초대하는 게 어딨냐고!
아니, 열 시 한 방이니까 열 시에 초대하죠.
아이크.
뭐죠?
근데 열 시 일 분에 왔죠? 근데 열 시 일 분에 왔.
나 안 해. 안 할래. 나 이렇게 이, 어, 유사 인간들이랑 못 해먹겠어.
Welcome to 견스튜디오. 구독하셨나요?
어, 강지 안녕?
오,
언니 안녕하세요.
안녕, 오랜만이야.
오킹이 할 말이 있대.
뭔데 할 말이?
그 강지님한테 말하는 거랑 나한테 말하는 마이크랑 다른 거예요?
빨리 말해.
죄송한데. <laughs> 아니 마이크 아니 뭐야?
<laughs> 아, 그러네. 뭔가 나도, 나, 나도 지금 살짝 느꼈어. 너무 갭이 큰데? 같은 사람 맞죠?
뭔데? 할 말이 뭔데? 말해봐. 들, 듣긴 할게.
아니 자연이 아니 아니에요. 오늘 너무 재밌겠다고요.
진짜 님들 제 증거자료 내보냄. 이거 보셈.
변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말이 돼?
잠시만요.
저거는 있잖아. 둘이 통화를 해놓고 방을 파가지고 사람을 초대한 거야.
우리 둘이 오십구 분에 통화 시작했어.
거봐, 그게 말이 돼? 그럴 거면은 방을 먼저 만든 다음에 이리로 오라고 이야기를 하든가 초대를 먼저 똑같이 하든가 해야지.
그러네. 내가 보기에는 내가 방을 잘못 판 것 같은데 오킹 왜 자희한테 뭐라고 한 거야?
야, <laughs> 너네 둘 다 똑같아! 아니, 누가 지금 누구한테 뭐라 하는 거야, 지금?
강진님이 보시기에 여기서 누가 제일 잘못한 것 같아요?
강진님
오킹.
왜?
오킹 사과해 빨리.
아니 왜?
빨리 사과해.
강진 강진님 나 그렇게 안 봤는데. 어. 아, 좀 너무 아 죄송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오킹 사과하라고.
아,
그럼 다들 배그 들어와 주시고요.
넘겨!
오케이.
아, 세월아 내월아네. 언제 가지?
왜, 왜, 거기 왜, 왜 이렇게 빨리 피셨어요?
저도 모르겠어요.
에? 태양인 줄?
뭔 드립이야.
하늘에 떠 있으니까 오늘 왜 이렇게 안 받아줘?
언제는 받아준 척하네.
자희가 좀 평소에 자주 받아줬나 보네. 버릇 나빠졌네.
아, 미안해. 내 교육을 잘못 시킨 것 같아.
오케이.
저희
파밍 천천히 해요.
네.
아이크.
오킹 어딨어?
아, 뭐야, 깜짝이야. 죽일 뻔.
왜 나를 왜 죽여?
왜 죽여!
님들 죽였어요. <laughs>
야, 할망탱아!
오킹 몸값 얼마였는데?
아, 우선 이만 원 이상?
근데 저희 같은 팀인데 그렇게 죽이면 되나요, 자희님?
아, 맞아요, 자희님.
예의가 없.
나는 아까
아,
아무리
견자, 견자희 총,
감사합니다. 만원.
한 방당 오만 원.
확실히 이 대 일.
아, 아까워.
아, 까비.
아, 이 대 일이었네.
이 대 일이었네.
아, 진짜 아깝다. 와, 내 진짜 잘한다. 오킹만 살아있었어도. 하.
전력에 딱 살포시 덮었어도 되는데.
진짜 아깝다.
이번 판부터 제대로 저 모니터 켤게요. 잠시만요.
<laughs>
무서워. 파밍해야 될 것 같은데. 어, 뭐야? 오킹 죽었는데?
오킹 괜찮아? 어떡해. 내가 구상 하나 줄게.
어, 아, 오킹.
어, 자. 아이고, 안타깝다.
오킹.
오킹 내가 음료수 하나 줄까?
걸.
오케이. 여기.
아, 아,
깜짝이야.
미션 오킹 첫 번째 처망치 이만원.
아, 먹는다는 게 눌렀다.
<laughs> 괜찮아.
아, 미안.
아니, 오킹 풀렸으면 됐어.
아, 먹는다는 게 눌렀어. 붕대 줄게, 나는. 나는 구상이 없지롱.
아직 앞에, 앞에 사람.
알겠어.
저희 쪽으로 오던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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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거 아마 우리 총소리 듣고 온 걸 수도 있어요.
아, 뭐야?
아, 그...
안 돼, 오킹. 내가 죽여야 돼, 죽이더라도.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킹 일 킬당
잘하셨어요, 언니.
오케이, 확인요.
다른 분들 천 원이었는데 일 킬 끝이라니.
아, 사람 하나 죽였네. 우리 팀인 것 같긴 한데.
저희 치킨을 위해 이제 팀 킬 미션은 안 받도록
오킹은 기억할 것입니다.
에, 팀 킬 미션
하겠습니다.
네, 아, 안 받을게요.
그만하시죠. 에.
지나갑니다.
저기 있다, 차.
킬로미터?
어, 근데 운전 코레트가 하는 거야?
당연하지. 내가 구한 차니까 내 차인데.
아, 목이 타네. <laughs> 뒤에 강지부터 태워.
타세요.
와, 감사합니다.
오킹은 안 타도 되겠지? 빠르니까.
아, 오케이, 콜. 나 개주였어.
아, 뭘 코리아 빨리 타. 운전 좀 해주시고 저 붕대 좀 감을게요.
Come on, come on.
우리 그냥 이, 이쪽까지 파고들어야 될 것 같은데 아예?
어, 야, 야, 야.
저는 힐템은 조금 있는데
아.
아,
뚝배기 없고 조끼 없음.
오케이.
제발!
그러면,
<laughs> 진짜.
오킹.
괜찮아? 강지야? 네가 에이스인데.
차가 오른쪽으로 오는 것 같아.
운전 제가 합니다. 배그를 저만큼 했는데 어떡해. 리포카 근데 아까 하나 갔어 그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강진님 탑플레이드 애청자 확인.
아, 이거 코레트였으면 엎었다니까. 진짜야.
죄송한데 제가 일 등이고요. <clears throat>
아, 그건 네가 <laughs> 너무 앞에서 탔잖아요. 야매로.
아, 근데 나 혼자 맨션 갔는데 사람 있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는데 본인의 운을 한번 믿어봐.
뭐 인간들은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명복을 빌게요, 저는.
예.
어, 나도. 김이상궁, 거기에 적이 있는가? 코레트.
맨션까지는 없네.
저예요, 세말 김상궁이?
그럼 너 아니면 누군데?
아이크.
강지님에게 여기 너리한 딸기우유 기름통이야 하면 만원.
솔직히 치킨 먹으면 아 그래 오- 이번 판은 잘하겠지 오킹.
언니 이거 드세요.
솔직하시네요.
응? 어, 뭐야. 강지야, 널 위한 딸기 우유야.
언니. 기쁨의 댄스!
언니가 미안해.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응.
네.
님 짱이다 랑 오킹님 드립에 웃으면 오킹님한테 돈에 갑니다.
왜 레트님이 탈, 탈인, 어, 뭐야, 유사, 유사인간?
조심해주세요.
이에요?
어.
그거 저한테 좀 시기 질투하는 애들이 좀 많아요 근처에. 근데 유달리 좀 저를 험담하는 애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욕먹을 짓거리를 해놓고 저딴 소리를 짓거리니까 유사 인간이라고 하는 거야.
본인 못난 거 생각 안 하고.
알겠지?
야, <laughs> 너
이러.
그치. 어, 인정이야.
아니야.
대충 하다 보면 아는데 이제 강지는 이제 그다지 친하지 않으니까 조금 유의하는 것 같아.
네. 아, 그렇구나.
어, 좀 예의를 그나마 좀 지켜주는 편인 거지.
견자이더.
오, 헐라라, 헐라라.
아, 너무 불안해 지금.
강지님,
네?
쟁드림 할만하세요?
뭐로서?
아, 지금 거의 삼십 레벨 찍었는데
아,
로 많이.
여기 개꿀자리거든요? 자인예?
집주인이 전세금을 먹긴 했지만 오킹님은 불닭을 드시지 않았습니다.
검지로 하려면 어디단가 받쳐서 해야 되는데 이거 어디다.
저 그거
여기 원 안도 아니잖아요.
아.
왜 둘이 태, 파밍도 안 해도 돼?
그러네요.
아이 몰라, 여기 <laughs> 여기 갑자기 개꿀자리라면서 섰어.
알려드린 거예요. 아,
<laughs> 자기 맘대로.
전 먼저 들어갑니다.
여, 여기서 하고 있으면은 갑자기 유에이지 타고 네 명 와가지고 그냥 싸먹힐 것 같은데.
근데 여기 개꿀자리인 거. 아니, 아니, 근데 여기 개꿀자리인 건 맞아, 여기. 프로, 프로에서도 많이 먹어.
아니, 아니. 개꿀자리긴 한데 파밍도 안 된 둘이서 먹기는
그거는 원이 원이 이쪽이었을 때지.
아, 띠드버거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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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우리 강지도 좋아하는 햄버거가 있거든.
아, 아니에요, 언니.
아, 띠, 아, 띠드버거 좋아하세요?
나 치즈버거 싫어하는데. 어, 죽는다! 어!
야!
자이, 자이 시체 널브러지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이거.
아, 진짜!
조심.
어, 저기 사람 있네. 내 앞에 삼백이십오.
어디?
이거 왼쪽으로 쭉 돌아서 그냥 삐, 빼는 거.
네.
헤드샷.
내가,
어 잠깐만.
나이스.
내가 잡은 줄.
이거 빼야 돼요.
이거 조심해.
이거, 이거 자연이 혼자 언니.
이거 오십, 오십 언덕에서 쏜다. 양각이야.
오케이.
들어가서 기다리면 딱 될 듯 얘는.
아,
아, 뭐야, 어!
안 돼요.
두 명, 두 명. 나왔어, 나왔어. 코렛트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딱, 닦아야 돼.
기절?
나이스. 오케이, 가자.
다 잡았어?
마침내 떴어. 내가 밑에 아, 마무리야
오케이.
오킹 살, 어, 오케이.
이러면.
아싸.
보인다.
봤어, 봤다고.
컨트롤이 너무 미숙한데 여기에서 이걸 맞네.
저 위에, 망루 위에.
오케이.
지금 얘네 지들끼리 싸우고 있어.
그냥 내버려 두자. 이이제 하자.
그럼 저 여기 위에 자리 먹으러 가볼게요, 먼저.
나 일 살리고 있음?
오케이, 확인.
자, 이거 어, 그 기절이야, 기절.
나무 뒤인 것 같은데.
나무 뒤 기절인 것 같아. 그죠, 강지?
아!
아이고야.
아, 아! 아! 내 앞에, 내 앞에, 나, 내 앞에 바위 한 명, 두 명.
괜찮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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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제가
난 못 살려, 이거. 내 앞에.
아, 아, 수류탄 없는데, 연막밖에.
이러면은 삼 대 이야. 저희 가야 됨, 이제. 아,
아, 이거 안 돼.
어디야?
아.
아, 바위에 둘 있다. 아이고, 씨.
아,
오른쪽.
아, 아쉬워.
아, 까비.
아, 진짜
자.
아, 까비.
아쉽다.
<laughs> 이 영상도 보실래요?